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다양한 사회 구성원들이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있기에 학교에 가서 공부할 수 있고, 또 발전소 직원들이 있기에 전기를 사용할 수 있고, 또 기상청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있기에 오늘 비가 많이 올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사회 구성원들이 각자 제 역할을 잘 감당할 때 사회는 아름다워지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은 로마서에서 부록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로마서에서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어요. 바울은 로마 교회에 있는 구성원들, 특별히 로마 교회의 지도자들을 일일이 언급함으로써 바울이 로마 교회를 잘 알고 있다는 사실과 또 로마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분석해보면 로마에는 적어도 일곱 개에서 여덟 개의 교회가 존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교회는 뭐 큰 건물에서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을 중심으로 모이는 교회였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교회들이 로마 안에 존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본문에는 스물여섯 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들의 이름을 분석해보면 재미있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실은 스물여섯 명 중 스물한 명이 헬라인이고 다섯 명 정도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은 강하다라고 말했는데 그 말처럼 이방인들이 모여있는 공동체는 아주 많았으며 유대 공동체는 적었다는 것이죠. 로마 교회가 이방인 중심의 교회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실은 스물여섯 명 중 남성이 열일곱 명이고 여성이 아홉 명이라는 것입니다. 일 세기 말 전까지만 해도 초대교회에서 여성의 역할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교회 여성 지도자들이 교회를 이끌어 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세 번째 사실은 스물여섯 명 중 열일곱 명 정도가 노예이거나 노예였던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당시 로마 인구의 육십오 퍼센트가 노예였다는 사실은 이 숫자가 별로 대단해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지도자들의 상당수가 노예 출신이었다는 사실은 교회는 정말 새로운 사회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 교회는 여러 가지 면에서 아주 독특했습니다. 남성 위주의 사회 속에서 여성의 영향력이 컸으며 유대인 중심의 교회가 대세였던 시대 속에서 이방인 중심의 교회가 세워졌고 또 노예가 교회의 지도자였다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높고 낮음이 없어지고 진정한 화평이 이루어지는 교회, 그 교회가 바로 로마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로마 교회를 칭찬합니다. 그들이 가진 믿음이 대단하다고 인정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살아온 생각과 삶의 습관을 쉽게 바꾸지 못하고 그것을 교회 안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내가 누렸던 기득권을 여전히 누리려고 하는 고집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성도들이 새로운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라는 것이죠. 모든 것이 주 안에서 평등하고 높고 낮음이 없으며 차별이 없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고 또 주 안에서 눈높이를 맞추고 사랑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녁 집회 넷째 날입니다. 오늘 밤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오늘 밤에 모여 기도하는 그 시간을 위해서 우리 함께 소망하며 나아갑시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